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이제 세나 레볼루션 하시면서 티어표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미리 플레이를 제대로 해보신 분도 없고 모든 영웅의 각성을 풀 각성을 다 쓰고 모든 컨텐츠의 고 컨텐츠를 즐겨보신 분이 없기 때문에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 역시도 좀 답답했어요. 저 역시도 약간 티어표가 있으면 이거는 어느 정도의 느낌의 영웅인지 조금 짐작이나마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맞든 틀리든 간에. 그래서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여기 증명의 방에서 모든 캐릭터를 한번 해보면서 이제 의견을 나눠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참고로만 하시고 무조건적인 거는 아니다라는 거. 제가 이게 1tier에서 설명이 이렇게 적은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이유도 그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해서 불속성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왜 이렇게 측정을 했는지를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불속성의 티어입니다. 저는 이제 속성별로 따졌습니다. 이거를 모든 속성별로 비교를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컨텐츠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불속성 1tier를 가지고 불던전에 가는 것보다 물속성 2tier를 가지고 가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원거리에 대한 점수 이점이 있다라는 거. 내가 이제 사냥을 하거나 잡몹을 잡을 때는 또 근거리로 수동 사냥했을 때는 괜찮은데 보스를 잡을 때 컨텐츠를 즐길 때는 확연하게 원거리가 편하고 좋았었습니다. 그 부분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가장 스탠다드한 원거리 딜러의 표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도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프로 둘러싸여 있고요. 모든 각성이 끝나게 된다라고 하면 얘가 이제 1번 스킬까지도 치명타 확률의 버프가 존재하거든요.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평타의 속도도 느리지 않고 어느 정도의 적당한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난한 원거리 딜러의 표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tier로 뒀어요. 그리고 이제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좋아요. 확연하게 컨셉이 있는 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전에 제가 화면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요것만 보셔도 3번이 너무 좋습니다. 네, 반피가 날아가는 걸 보시면 나머지 애들 제가 이제 티어표를 작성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데미지를 봤을 때 이만한 데미지 나오는 게, 거기다가 얘는 회피를 해도 회피를 따라가면서 맞추거든요. 그래서 단일 타겟으로 할 때는 너무나 좋고, 겹쳐져 있으면 이제 데미지를 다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스파이크는 티어를 내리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저는 패치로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루시아가 티어가 조금 높다라는 거에 의아하실 수 있는데, 루시아가 아쉬운 것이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궁극기는 컨셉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궁극기는 컨셉이 있다고 생각하고, 얘는 티어가 높게 된 이유가 뭐냐면 평타가 너무 좋습니다. 어느 정도 얘가 관통이 되기도 하고요. 네, 뒤에 있게 막고 있죠. 어느 정도 관통이 돼요. 그리고 세 갈래입니다. 평타에 있어가지고 이 게임 의외로 평타 비중이 높거든요. 특히나 컨텐츠를 밀거나 보스 레이드를 하거나 할 때는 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스킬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차징 스킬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차징 스킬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3번 데미지가 제가 보기에는 제일 세지 않나. 슈퍼 아머라서 넘어지지 않거든요. 이거는 쟁을 PVP를 할 때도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데미지가 스파이크보다 더 셉니다. 물론 가까이 가야 되고 조건이 받기 때문에 조건부가 있긴 하지만 데미지는 작살나요. 저는 괜찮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카구라 같은 경우에는 스킬 세트이 그냥 깔끔해요. 그냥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스킬이 뭐 후딜이 길지도 않고 쓰시는 여포랑 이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괜찮게 쓰시고 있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다 패시브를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에너지가 밑에 있는 것보다 위에 있는 게 조건 발동 더 편하긴 하거든요. 자신의 생명력이 50% 이상일 때 방어력 증가 버프 4중첩을 부여를 하고요. 한 중첩당 5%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괜찮아요. 카구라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면서 조금 불속성에서 놀랬던 애들이 이 두 아이입니다. 좋아요. 50% 이상이면 그냥 항시 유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조금 험하게 갑니다. 더 이상 안 돼요.
네네. 그리고 스킬도 그냥 빠르게 돼요.
기다릴 수 없어요.
평타도 뭐 그냥 무난하고요. 그냥 무난한 불속성 딜러.
조금 험하게 갑니다.
근데 거기 있어가지고 좀 단단함이 패시브가 또 추가가 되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좀 괜찮지 않나. 그리고 여포 같은 경우에는 delay가 스킬, 그러니까 스킬 후딜이 있는 게 아니라 스킬 자체가 퍼뎀이 높은 대신에 3번, 4번, 3번, 4번, 사자후가 좀 괜찮긴 한데 깔끔한 면에 있어서는 두 개 있으신 분이 카구라를 조금 더 애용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파스칼이 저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킬 형태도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거리 딜러들이 조금 좋을라 하면 무빙 샷이 돼야 됩니다. 무빙 샷이 아예 안 돼요. 이거는 파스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인정하시는 부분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퍼뎀이 스파이크만큼은 안 나와요. 대신에 이제 범위가 그만큼 크다는 거고, 이거는 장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 천자의 비서는 확실히 좋아요.
그리고 관통이 안 된다는 점, 그런 점들이 이제 파스칼이 의외로 해보니까 루시아가 조금 더 선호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고요. 그 다음에 페루스 같은 경우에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끼 내려 찍습니다. 도끼 내려 찍는데 멋있어요. 바바리안입니다. 요거 모르시는 분들은 페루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불데미지 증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나중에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도 충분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끼 찍습니다. 그리고 근거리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공격은 중간에 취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힐인드까지. 그래서 의외로 근거리 딜러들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끊어치는 게 훨씬 더 좋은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속성의 티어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물속성의 티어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물속성의 영웅들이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스파이크는 여러분들 영웅 스킬을 쓰시면 아시겠지만 영웅 무기 아주 구립니다. 아주 구려요. 스킬 평타도 좀 구리기 때문에 좀 많이 안 좋고요. 만약에 스파이크랑 레이첼을 비교를 해서 누구를 쓸 거냐라고 하면 무조건 레이첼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레이첼은 제가 보기에는 뭐 1tier, 2tier 사이에 있으면 1tier 상위권에 좀 가까운 물속성 딜러이지 않나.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컨텐츠를 할 때는 뭐다? 워낙 원거리가 좀 좋고 힐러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있으며 물속성 원거리 딜러인 해리가 상당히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당장 쓰시기에는 카린보다는 힐이 조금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충분히 많은 분들이 인정하시다시피 충분히 각성을 해줘도 좋은 아이고 움직여서 때려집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되냐 안 되냐가 티어가 좀 갈려요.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게 세 번이 되면서 힐이 들어갑니다. 사실 스킬 구성 자체는 완전 넘사벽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힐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괜찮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물속성의 원거리 딜러라는 점에서 점수가 좀 더 들어가지 않나. 그리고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닷 레이첼 뺑글뺑글 돌아가고 나쁘지 않았던 물속성 딜러였어요. 그래서 스파이크는 좀 애매하다. 그 다음에 땅 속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한번 살펴봤었는데 카린만한 게 없어요. 카린만한 그런 완벽한 스킬 구성 자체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제이브가 그 중에서도 좀 괜찮습니다. 제이브를 보시게 되면 제이브가 두 가지 제이브가 있는데 얘가 못 써요. 제가 보기에는 가장 안 좋은 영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이브는 이 많은 영웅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석궁 제이브. 이거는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 왜 이런 말을 하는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장전하는 시간이랑 데미지 한번 보세요. 이게 맞나? 대포도 이렇게는 안 하는데, 네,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1번 스킬은 근거리예요. 가장 많이 써야 되는 좋은 스킬이, 그리고 차징 아시지만 차징 개구리입니다. 네, 차징 개구리고요. <laughs> 이게 석궁 제이브입니다. 석궁 제이브를 키우실 재화로 카린을 키워주시는 게 맞다. 그리고 이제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보호막이 있고, 보호막이 이제 자기 패시브로 해서 조금 더 받는 그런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이거는 날아다니면서 하는데 왜 얘가 티어가 조금 높냐? 3번에 반각이 있습니다. 조건부 반각이 아니고 여기서 반각이 달려있기 때문에 나중에 반각로로서 조금 활약을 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는 아이예요. 반각이 달려있기 때문에 골고루 좀 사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거기까지 봐주시고, 석궁 제이브는 안 쓰시면 되고요. 이걸 쓸 바에는 카린을 쓰시면 됩니다. 훨씬 더 잘 깰 거예요. 그 다음에 에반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점이 있는 게 뭐냐면 데미지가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스킬이 이제 4스킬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있죠. 퍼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보호막이 있고 데미지. 비교를 하자고 하면 빌루디 중에서 검루디 있잖아요. 걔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패시브는 치명타가 터지게 되면 자기가 입으면 이제 생명력 회복이 있는 거고, 좀 독특한 게 제압기 방어. 아군이 제압기를 실패를 하면 광역이 들어오는데 그때 회피기가 없거나 그 데미지 자체를 5초 동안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즉시 방어, 모든 피해를 방어를 하기 때문에 좀 변수로 해서 나중에는 또 사랑받는 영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공격적인 측면이 조금 있는 그런 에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르비누스 같은 경우에는 스킬에다가 석화가 달려 있습니다. 그 3초 동안 석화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땅 속성의 근딜러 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요런 느낌이 있고, 얘도 패시브 자체는 좋거든요. 피해를 입으면 20% 확률로 보호막 30% 부여. 이거 좋습니다. 약간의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카르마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느리다 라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잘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으는 게 적절하게 좀 잘 쓰고 있다라고 하세요. 이 2번 스킬이 모아주는 건데 많은 좀 멀리서도 땡겨집니다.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삼성 크리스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이 또 얼마나 좀 효용성이 있는지 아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차징 스킬들이 지금 하나같이 나사가 빠져 있습니다. 해리 제외하고 나서.
이거 더 세져야 돼요. 반 갈라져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카르마가 좀 느릿느릿하게 공격하는 점, 이 점 때문에 좀 좋은 평가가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카린만한 게 없다. 지금은 카린만한 게 없고, 에바는 확실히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데미지가 조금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얘들보다 지금 에반이 조금 더 느낌이 있을 수 있고, 세르비누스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바람입니다. 바람이 사실상 이제 바람이 떴다 그러면 이제 두근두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것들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약간 킹정하시는 바람 크리스, 그냥 데미지가 너무 좋다. 그리고 다단이 많기 때문에 뭔가 게이지가 빨리 차는 것 같다. 그런 것들이 많이 되어 있는 크리스인데, 써보니까 다들 그냥 만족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바람 속성의 데미지 증가에다가 감전을 중첩을 시키고, 이 감전이 되게 되면 이제 자기 바람 속성 피해 증가가 올라가게 되는, 그래서 바람 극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그냥 스케일 모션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평타 모션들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주노가 초반에 진행을 할 때는 훨씬 더 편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주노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자체가 자기한테 생명력 회복 버프가 들어가게 되면 보호막이 붙습니다. 그리고 이제 1번 스킬을 쓰게 되면 이렇게 보호막이 붙어요. 요게 반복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사냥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근거리가 사실상 해보시면 플레이가 아무리 좋다 하지만 유지력을 조금 감당하기가 힘든데, 그 점에 있어가지고 주노가 많이 좋아요. 근데 주노랑 해리랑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다른 비교라고 생각이 듭니다. 얘는 근거리 자기가 보호를 해주면서 보호막을 하고 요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 약간 멀리서 원거리, 속성도 다르고 원거리에서 데미지를 주는 해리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게 해서 이거는 2.5만 기준으로 해서 한 150 정도 찬다고 합니다. 그리고 즉시 생명력 회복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바람 속성 딜러로서 파밍을 하거나 시나리오를 밀 때 저도 상당히 좋다고 봐요. 주노는 다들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뽑으신 분들은. 뒤쪽으로도 맞습니다. 앞쪽을 보고 써도 2번은 뒤쪽을 받아요. 이게 4성의 딜량입니다.
1번 스킬에서 쿨이 또 빨리 돌아오고 스킬이 3번을 해가지고 퍼뎀이 좀 좋은 거는 한 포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크리스 보여드렸었고요. 싱거 메이스가 크리스보다 더 좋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가 쉽지가 않은 게 우선 차징기가 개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카르마 있잖아요. 카르마보다 퍼뎀이 낮아요. 네, 그래가지고 출혈 상태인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며 2% 확률로 기절 효과를 부여합니다. 네, 직접적인 데미지의 총량에 대해서는 그게 아니고 약간 제가 보기 좋아할 만해요. 보시면 이거 보면 뽕이 차오릅니다. 네. 근데 무난한 이제 바람 근딜러 느낌? 그 느낌이 좀 있어요. 크리스랑 비교를 해봐서 느낌이 조금 이제 다르긴 하죠. 그리고 이제 테오가 나중에 가면 저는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치명타 확률 감소 버프인 상태에서 이제 때리게 되면 바람 속성 데미지가 6증첩을 부여합니다. 육각성이 되면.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제가 보기에는 완전 개폭 딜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지금 당장에 쓰기에는 평가가 엄청나게 좋진 않더라고요. 지금 육성입니다. 육성. 육성이 육각이에요.
바람을 탄 새처럼 쏘아보는 화살처럼 나 자신 폭풍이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보기엔 나중에 되면 진짜 완전 개폭 딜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지금에서는 크리스가 조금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신궁 에이스는 제가 방송으로 많이 보여드리지만 2번 스킬 차징 스킬이 개싹 구려요. 그리고 1번 스킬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평타를 하는데 좀 많이 쓰고 있고요. 그러니까 얘를 보고 이제 테오를 보고 레이첼을 보면 왜 테오 레이첼을 위로 올려놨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알린 같은 경우에는 PVP 용도가 좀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막 좋다는 평가는 안 나오고 있고요. 텐 같은 경우에는 텐 개구리입니다 라고 했는데 제가 스파이크 보여드리고 땅 석궁 제이브 보여드리니까 아, 요 정도 티어가 맞네요 라고 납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텐은 날라다니고 좀 멋있긴 한데 막 엄청나게 특징은 있지 않은 활테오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활테오 좋아요. 이거는 원거리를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활이 별로 안 좋아요. 활이 별로 안 좋은데 그 중에서 좋아요. 근데 암흑에서 원거리가 있다. 나쁘지 않습니다.
얘가 관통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 물론 지금 빛속성 던전이 없기는 하지만 지금 관통이 되는 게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이걸 보면 아까 전에 관통이 다 되죠. 그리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2번은 차징은 다 안 좋아요. 그냥 평타 하나로만으로도 좀 괜찮다. 암흑 속성의 유일한 원거리 딜러로서 이제 관통까지 되기 때문에 좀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제가 루시아가 티어가 사실 이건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루시아가 좋다고 한 이유가 테오를 보면 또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카구라가 왜 여기 있냐, 카구라 구리지 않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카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암흑을 보시면 근거리입니다. 얘들 둘이는 엄청 좋아요. 카구라를 보시면 근거리 데미지 피해 증가, 암흑 속성의 속성 피해 증가, 그 다음에 방어력 감소. 그냥 얘는 debuffer예요. debuffer고 얘가 조금 활약을 한다기보다 지금 당장에 내가 써가지고 활약을 하면 요까지 내려가요. 내려갑니다. 하지만 나중을 봤을 때는 포텐이 충분히 있는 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인이 고각성이 되면 될수록 또 좋더라고요. 보시면 이게 어둠 속성 데미지 증가에다가 기절 먹이고 반각도 있지요. 근데 빛 대상한테 데미지 입히면 치명타 확률 버프 증가 7중첩이에요. 그러면 뭐다? 이거 35% 치확이라는 거거든요. 이 패시브를 보게 되면 얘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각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항상 이제 세나에서 세인이 어느 정도 사랑을 받죠. 그 다음에 오스카도 공격 형태가 너무 좋아요. 오스카는 공격 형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패시브를 보시게 되면 어둠 속성 피해 증가 상태일 때 이게 어디서 나오냐, 요거에서 나옵니다. 3번을 쓰게 되면 이게 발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둠 속성 데미지 증가 버프 5중첩 25% 데미지 증가라는 거니까 나중에 치명타 세팅까지 다 맞춰주게 되면 오히려 데미지의 포텐셜은 더 좋을 수 있다. 얘는 그냥 보시는 것보다 평타의 범위가 너무 넓어요. 이게 스킬이 아닙니다. 평타를 제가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빛속성 데미지 하는데 때리면 발동이 되니까 데미지가 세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2번 스킬이 원래는 더 많이도 때려집니다.
그래서 무난한 근거리 딜러. 근데 거기서 패시브에서 포텐셜이 있다. 이거 자체가 좀 좋은 딜러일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은 던전이, 빛던전이 없기 때문에 잘 체감이 안 되실 수 있긴 한데, 얘는 넥서스 빛사냥터에서 돌려보시면 좋은 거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가 주장합니다. 크리스가 이 위에 있어야 된다. 스킬 한번 써보세요. 미쳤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작에 이제 4성보다 더 좋은 크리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탯에 한계가 있을 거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렸지만 그래도 뭐다? 훨씬 빨리 육각이 먼저 나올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크리스의 메리트, 그리고 스킬에 얘는 원래 4성으로 나왔어야 됐습니다 라고 할 만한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영웅 있으시면서 많이 해보셨죠? 어느 정도 타깃 잡고 이 정도로 해서 너무 좋아요. 평타도 그렇게 안 좋은 편 아닙니다. 얘가 스킬 자체가 고통이 있고 이게 도트 데미지인데 16중첩까지 나오는 거를 보여드리는 만큼 저는 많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키울 만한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삼성 크리스, 제가 이제 이거는 이 위에까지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워낙 쟁쟁하다 보니까 암흑 딜러들이 상황에 따라서는 육각이 더 빠르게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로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 패키지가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하시기도 어느 정도는 쓰실 수가 있고요. 저도 지금 이거 4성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속성 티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빛속성 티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방패루디가 무난해요. 그러니까 딜이 막 압도적으로 나온다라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탱도 되면서 딜도 돼요. 그래서 그냥 철병 루디가 있으면 그냥 어둠 속성 던전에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둠 속성 던전에서 그냥 루디는 안 쓰거든요. 건방 루디를. 이 끌어모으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것도 광역이고, 네, 그냥 좋아요.
그냥 좋습니다. 그냥 좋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쓰시면 돼요. 쓰시면 이제 받는 어둠 속성 피해 감소, 보호마, 데미지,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냥 밀치기 밀치기 공중 띄우는 거, 그리고 광역이었죠. 그리고 제압기 방어도 일반 애한테 있는 게 얘한테 있네요. 얘는 지속시간이 좀 더 기네. 그리고 빛의 방패, 방어에 성공하면 50% 확률로 자신에게 방어력 증가, 버프 이중첩 좋죠. 그래서 무난하게 철벽수호자 루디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놀레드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빛속성 딜러예요. 근데 얘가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은 빛 던전이 없고 그 다음에 암흑 던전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스놀레드가 이제 포텐셜 자체가 다른 암흑 딜러보다 낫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파워는 지금 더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추뎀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냥 무난하게 쓰셔도 만족하실 만한 그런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대수호자 루디는 철벽수호자 루디가 있어가지고 얘를 굳이 써야 되나? 저도 지금 암흑 상대할 때 얘를 안 쓰거든요. 왜냐하면 원거리로 때리는 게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낮춰놨고, 미르가 좀 비운의 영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르가 딱 하나 때문에 좀 쓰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르가 저는 다른 것 때문에 아니라 다른 스킬 세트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것도 그냥 무난하게 그냥 이거 그냥 딜 넣는다 생각하고, 이것도 그냥 여기서 이제 데미지 넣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3번 스킬이 개구리입니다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데미지를 넣는 스킬이 아니라 패턴을 파괴를 할 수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걸로 전부 다 무적이에요. 이게 돼 있는 상황에서는 전부 다 무적이기 때문에 딜기로 쓰는 것이 아니라 회피기로 쓰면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평타가 개구리예요. 이런 것도 능력치 보면 괜찮거든요. 특수 공격도 보시면 괜찮은데 공속도 그렇게 빠르지 않는데 이 정도 속도면 움직여져야 돼요. 해리가 움직여지는 것처럼. 근데 안 움직여져요. 그렇다고 해서 데미지가, 평타 데미지가 엄청 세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요거 움직여지는 것만 패치가 되면 저는 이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빛의 유일한 원거리 딜러니까, 테오가 그런 것처럼. 근데 미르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 때문에 너무 좀 평가를 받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왜 이제 아까 전에 이제 루시아가 좀 높은 티어를 가지고 있는지 이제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세나 레볼루션 티어에 대해서 각 속성별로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들이 아, 아니다, 이거는 좀 납득이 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요런 환경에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